안녕하세요 여러분, 다트라이더입니다. 네, 오늘은 오랜만에 비가 안 와서 바이크로 출근을 했습니다. 지금은 퇴근하는 길이고요. 야, 진짜 한 삼, 사일 동안 계속 비가 어마어마하게 왔어요. 어제는 이 컨버스 요런 그 반스 운동화 신고 나갔다가 어, 길에 어디 침수된 길도 아니고 그냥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길에 복숭아뼈까지 물이 차가지고 어디 피할 길도 없더라고요. 그냥 첨벙첨벙 신발 신은 채로 다녔습니다. 어, 국민학교 다닐 때 이후로 신발을 그렇게 물에 담그고 다닌 건 처음인 것 같아요. 국지성 집, 집중호우, 뭐 비가 진짜 어마어마하게 한 번에 올 때 무섭게 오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요즘 바이크 타기 너무 힘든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 어, 제가 이 트라이엄프 티 백이십 모델 지금 한 이천이백 마일 정도, 그러니까 환산하면 한 삼천오백 킬로미터 정도 탔겠네요. 어, 삼천오백 킬로미터 정도 타면서 음, 이제 누적 시승기 한번 말씀드려 볼까 합니다. 음, 뭐 제가 이게 뭐 전에 영상에서도 밝힌 바와 같이 어, 두 대째 트라이엄프 티 백이십이기 때문에 사실 누적 키로수는 뭐 오천 킬로미터 이상 탔겠죠. 두 대를 탔기 때문에. 어, 본네빌 티 백이십의 장점, 최고 장점은 뭐 편하다. 그리고 기본 순정 배기음이 괜찮다. 그리고 이제 디자인이 매우 아름답다. 클래식 디자인. 그래서 이 클래식 쪽에서 정점으로 보지 않나. 지금 트라이엄프가 굉장히 핫하죠. 이 클래식을 좋아하시는 분들, 전 세계적으로 클래식이 핫한 데 있어서 그 트라이엄프가 그 견인차 역할을 똑똑히 해내고 있습니다. 뭐 디자인 자체가 예, 정말 클래식의 끝판이라고 불릴 만큼 기본적인 정석적인 디자인이기도 하고요. 또 생긴 거에 비해서 어 뭐 에이비에스 티씨에스, 그 다음에 뭐 어시스트 클러치라던가 뭐 이것저것 그 전자장비들이 들어가는 거, 주행 모드라든가 열선이 기본이라던가 요런 전자장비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더욱더 좀 사랑받지 않나 그런 생각도 들고요. 음, 그리고 뭐 성능도 사실 뭐 글쎄 클래식 쪽에서는 아주 뛰어난 성능을 가지고 있다고 봐야겠죠.
일반 뭐 네이키드나 알차에 비해서는 성능이 뭐 떨어질 수 있지만 이 클래식 라인 쪽에서는 그래도 괜찮은 성능이다. 물론 이 조금 더 높은 성능을 원하시는 분들은 알나인티로 가시는 것 같아요. 뭐 알나인티가 뭐 마력이나 토크가 월등히 높지는 않지만 조금이라도 반응 속도나 이런 것들이 알나인티가 어, 본네빌에 비해서는 낫다라고 하고요. 어, 제가 직접 시승했을 때도 조금 더 빠릿빠릿한 것 같은 뭐 그런 느낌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뭐 이 클래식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뭐 이렇게 성능에 목매시는 분들은 아니시니까 예, 트라이엄프 티 백이십만 타셔도 충분한, 어, 즐거움을 느낄 수 있지 않으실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 무엇보다 막 그렇게 복장에 구애받지 않고 그냥 편하게 이끌어서 나갈 수 있다는 거, 또 이렇게 포지션이라는 게 굉장히 편해서 장거리를 타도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거, 뭐 이런 것들이 트라이엄프 티 백이십의 어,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어, 또 뭐 이 장점을 뽑자면 내구성도 한몫할 것 같아요. 특별하게 뭐 고장날 부위가 별로 없는, 어, 그런 내구성. 소모품을 제때 갈아주는 것 말고는 뭐 소모품도 이게 굉장히 깁니다. 타이어도 순정 타이어가 썩 좋진 않지만 굉장히 마일리지가 긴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권장 오일 교체 주기도 굉장히 긴 편이어서 그렇게 유지비가 많이 들지 않는다는 거, 그게 또 장점이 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어, 또 그 유종이 일반 휘발유를 사용해도 되는 뭐 그렇게 세팅이 되어 있어서 일반 휘발유 세팅이라 고급 휘발유 주유소를 찾아다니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도 있네요. 뭐 고급 휘발유 주유소 찾는 것도 일이지만 없어서 일반 휘발유를 넣었을 때 노킹 나는 것도 저같이 기계를 좀 좋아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스트레스 받는 일이라서 아예 일반유 세팅이 돼 있는 트라이엄프가 굉장히 편리합니다. 음, 사이즈가 조금 작아 보인다, 경쟁사 제품 대비 작아 보인다라는 단점도 있긴 있어요. 어, 씨씨에 맞지 않게 조금 작은 사이즈이다 라고 하는데, 저는 또 그래서 클래식이 사실 여기서 뭐 더 커봐야 뭐 무슨 얼마나 큰 의미가 있을까 싶어요. 이 클래식 바이크는 클래식답게 그냥 딱 노멀하고 너무 정석적이지 않나.
그리고 뭐 다루거나 주차하거나 뭐 이런 것도 굉장히 쉽고 특별하게 불만이 없습니다, 바이크에. 이제 조금 심심하다라는 평가를 받기도 하는 것 같아요. 바이크가 좀 심심하다라고 하긴 하는데, 글쎄요, 뭐 알차 네이키드 타다 보면 당연히 심심할 거고, 어, 뭐 성능이 그렇게 떨어지진 않거든요. 이 배기량 빨이 있기 때문에, 천이백 씨씨라는 배기량 때문에 팔십 마력에 어, 삼천 알피엠쯤, 삼천백 알피엠쯤에서 나오는 백오 뉴턴미터 정도에 되는 토크, 그 정도면은 뭐 그렇게 어, 클래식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보통 저배기량인 사백에서 팔백 뭐 이런 거 타다가 오셔가지고는 그렇게 심심함을 느끼기는 어렵지 않나. 뭐 어차피 고속 투어를 하는 장르가 아니기 때문에 글쎄 그렇게 뭐 심심하다고 느낄 만한 성능은 아니지 않나라고 싶어요. 이게 뭐 땡기면 잘 나갑니다. 안 땡겨서 그렇지 예, 씨씨 값은 하는 것 같아요. 어. 네, 이제 우리 장르에, 장르의 테두리 내에서 얘기하자고요. <laughs> 쏘는 장르 말고. 그 전체적으로 뭐 여기저기 같이, 어, 무난하게 투어도 다닐 수 있고, 크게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기 쉬운 바이크다. 스탠딩 자세도 편하고 팔방미인, 특별하게 어디 떨어지는 거 없고 굉장히 만족스러운 바이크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네요. 이 트라이엄프 고시, 고민하시는 분들은 다들 클래식 쪽 고민하시는 분들일 텐데, 어, 클래식에 지금 선택지가 뭐 많이 없죠. 새 차로 살 수 있는 클래식 바이크가 그래서 더블유 팔백 말고 또 알나인티 말고, 음, 트라이엄프가 어, 그게 거의 다인 것 같은데, 모토구치나 이런 것도 있긴 있는데 일단은 뭐 활성화가 안 돼 있어서 그런지 신차로도 구입할 수 있는지 모르겠네요. 음, 가도 될 것 같은데.
지금 뭐 클래식 업계에서는 사실 트라이엄프가 굉장히 핫해서 뭐 바이크 구하기도 쉽지가 않아서, 그래서 바이크 가격이 왜 이렇게 안 떨어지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바투미에서 그거 묻는 글이 올라왔었는데, 뭐 트라이엄프뿐만 아니라 클래식 쪽이 다 그래요. 지금 보면 전체적으로 가격 방어도 잘 되고 오히려 옛날 모델 같은 경우는 가격을 역행하기도 하고 있어요. 지금 빅보이나 뭐 씨비 이이삼이나 뭐 이런 거 옛날 모델들 에스티 이오공이나 뭐 이런 거 찾아보시면 깜짝깜짝 놀라죠. 더블유 팔백만 해도 지금 가격대가 뭐 천백, 천이백 그냥 십육 년식 모델 막 이런 거 그냥 그렇게 가격 나오는데 클래식 라인이 다들 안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알차나 네이키드처럼 막 그 엔진을 고알피엠까지 조심해서 타는 바이크가 아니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전체적으로 가격이 많이 안 떨어지는, 오너들은 이제 가격 방어가 잘 되니까 좋겠죠. 근데 이제 새로 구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신차에 비해서 가격 방어가 너무 세니까 이걸 이 돈 주고 사는 게 맞나 싶은 생각도 드실 거고, 근데 저는 뭐 하루라도 빨리 타서 빨리 즐기자 주의라, 안 탈 거면 모르되 탈 거면 하루라도 빨리 타서 빨리 즐겨야 되지 않나 주의라, 그거는 이제 여러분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네, 제가 생각하는 트라이엄프 티 백이십의 장점, 또 삼천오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하면서 느꼈던 부분들 한번 말씀드려봤는데요. 또 뭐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상세하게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다트라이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감사드립니다. 끝.